예, 안녕하세요. 행복한 주말이 시작되었습니다. 금요일 저녁입니다. 가족분들과 의미 있고 맛있는 요리해서 대화도 하고 즐거운 시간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제가 저번 주에요, 경상남도 진주시 가좌동에 오픈한 명성축산기계 업체를 방문했습니다. 이 업체는 낙농업체에 낙농가죠. 소의 젖을 짜서 판매하는 그런 낙농가의 착유기, 젖을 짜는 기계죠. 판매 및 AS를 전문적으로 하는 업체입니다. 대표님께서 전화를 하셔서 저에게 무선카드 단말기를 구매하길 원한다라고 말씀을 해주셔서 아침 일찍 다녀왔는데요. 저렴하게 판매하고 왔습니다. 구매 가격은 제가 28만원에, 23만원, 죄송합니다. 23만원에 판매하고 왔습니다. 무선카드 단말기는요, 통신비가 별도로 들어갑니다. 그래서 월 통신비는 11,000원이고요. 제가 판매하고 있는 이 무선카드 단말기 통신사는 KT입니다. 예, 기계는 23만원에 구매를 하면 되겠고요. 매달 통신비는 11,000원 내고 쓰시면 됩니다. 그런데 정말 중요한 사실이 있는데요. 무선카드 단말기는요, 통신 약정이 있습니다. 1년입니다. 1년 안에 해제를 하게 되면 통신 위약금이 발생하기 때문에 반드시 1년 사용은 꼭 지켜주셔야 합니다. 그리고 1년이 지났으니까 더 이상 사용하고 싶지 않다라고 생각하시면 1년 후에 해제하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통신 위약금은 발생하지 않겠죠. 명성축산기계 사무실에 제가 방문을 했고요. 그 영상을 담아왔습니다. 보실까요? 그리고 카드 단말기, 저희 업체는 카드 단말기, 그리고 포스기, 키오스크, 그리고 인터넷 신청도 받고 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사실 하나 말씀을 드릴게요. 저를 통해서 인터넷 가입 신청을 해주시는 분들에게는 무선카드 단말기, 유선카드 단말기, 포스기를 저렴하게 납품해 드리고 있습니다. 인터넷 설치도 저와 함께 해주시면 정말 고맙겠습니다.
명성축산기계 매장에 도착을 했습니다. 지금 보시는 하얀 통은 착유기에 바르는 기름인데요. 낙농가에 납품을 하고 있습니다. 물론 착유기 AS를 전문적으로 하고 있는 업체입니다. 전국의 낙농가를 방문해서 서비스 및 판매를 주로 하고 있는 업체입니다.
이게 이제 끌 때도 종류를 길게 누르면 꺼지고, 그리고 일정 시간이 지나면 이 화면이 불이 나갑니다.
착유기와 착유기 기름을 구매하고 싶으신 분들은 명성 축산기계 업체로 전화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그러니까 사용하시고 이제 종류를 눌러버리면 꺼지지.
사장님에게 카드 단말기 사용법에 대해서 말씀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카드는 이쪽으로 가지지. 이거 꺼내보이소. 꺼내고 케이스 꺼내보이소. 예.
아주 작고요. 정말 가볍습니다.
이게 이제 씌워야 됩니다.
내구력도 뛰어난 무선카드 단말기입니다.
나중에 여기 보면 여기 눌러보이소. 이쪽에 위로 위로 위로. <laughs> 그렇지.
포스기, 카드 단말기, 키오스크,
그 다음에 이걸 용지를 바꿀 때 용지 떨어졌으니까
인터넷 설치를
이거 버려야 되겠지?
원하시면 저에게 전화 주십시오.
요걸로 한번 넣어보이소. 실제로. 예, 버려야지. 그거를. 넣을 때 잘 넣어야 됩니다. 예, 뜯어야지 그거를. 예, 뜯고, 예, 예. 일단 바꿔, 예, 가운데 눌러, 가운데.
무선카드 단말기, 포스기, 키오스크는 저렴한 판매 가격도 중요하지만 철저한 관리가 더 요구되는
예, 꾹. 그지? 그러면 이게 이제 백지가 사장님을 보면 되고 글씨는 뒤로 가고. 뜯을 때는 이렇게 뜯어보이소 한번.
분야입니다.
비스듬히. 그지? 그 잘못 뜯은 거고. 자, 다시 한번 다시 많이 빼도 상관없습니다. 예.
오픈하시는 모든 분들 대박나시고 항상 건강하시길 기원하겠습니다.
예, 뜯어보이소. 잘 뜯으시지? 예, 그렇게 하면 됩니다. 그래서 10만원.
10만 원?
예. 입력.
무선카드 단말기 용지는 무상으로 공급해드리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개월수가 나오잖아요. 그럼 일시불이면 그냥 입력. 서명. 예, 그럼 됩니다. 그러니까 일시불이면 입력이고 2개월부터는 2자 누르고 입력, 3개월은 3자 누르고 입력, 이렇게.
감사합니다.